오나! 오늘은 십삼 기 마라벨과 백기 스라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기 마라벨 데스티니, 전반적으로 마라벨 클래스답게 위엄 있는 코디템들이 돋보이는데요. 가격은 오늘 기준인데 무기 싼 것 보세요. 남자 옷이랑 신발이 여자 거에 비해서 엄청 비싸죠? 저 깜짝 놀랐습니다. 제 생각에는 남캐 헤어가 너무 별로라서 남캐 피스 물량 자체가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라몬 헤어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아니 근데 인벤 사이트에 이렇게 돌아다니더라고요, 짤이. 사실 라몬 헤어 리터칭 문의도 넣었었는데 답변이 왔거든요? 응, 안 돼. 안 바꿔줘. 돌아가. 온앤온앤온. 어울리는 모자 추천입니다. 여키는 검은색과 흰색의 기품 있는 모자가 잘 어울리는데요. 특히 깜찍한 블랙 리본 헤어핀, 드높은 지성, 스윗 카멜리아 강추드립니다. 남캐 같은 경우는 옷에 골드색이 있어서 검은색과 골드색의 카리스마 있는 모자가 잘 어울리는데요. 얼마 전에 공짜로 받은 메이플 로얄 크라운도 나름 잘 어울립니다. 아싸, 돈 굳었다. 다음은 어울리는 옷 추천입니다. 굉장히 독특한 왕관 모양의 모자인데 시련의 무게만큼 이쁜 것 같습니다. 옷은 오델과 오데트 튀튀, 가격도 저렴하고 진짜 발레리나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남캐 추천인데요. 역시나 역대 마라벨 의상이 잘 어울리긴 하네요. 맨 오른쪽 거요. 하지만 지금까지 외면받았던 얼음 구름옷이 가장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라벨을 활용한 풀코디 추천인데요. 제가 나름대로 컨셉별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백기스라벨 리쌍구의 추억입니다. 리쌍구의 추억이라는 굉장히 좋은 컨셉으로 시작했으나 특별한 느낌은 들지 않네요. 의자를 받으실 분은 풀세트 아니면 저처럼 한 부분만 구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기가 막히게 모든 부위가 한 이 점 육억 정도 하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지난 팔십육 기 보상의자고 오른쪽이 이번 백 기 보상의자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왼쪽 게 더 완성도 높아 보이네요. 백기 스라벨에 어울리는 이번 로얄 성형 헤어 조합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어울리는 모자 추천입니다. 음, 역시나 리쌍구의 추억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꽃의 리쌍구 모자가 가장 잘 어울리긴 하네요. 그리고 별에 앉은 나비도 예뻐 보이고요. 남캐 같은 경우는 옷에 짙은 파란색의 리본이 달려있어서 그와 딱 맞는 푸른밤 베레모, 반짝이는 마음이 잘 어울립니다.
스라벨을 활용한 풀코디 추천인데요. 역시나 나름대로 캐주얼, 요정, 봄비, 민트 컨셉으로 룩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요정 룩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신규 로얄 세트 헤네시스 소풍입니다. 바람곰 탐험단을 뒤이어 또 역대급 귀여운 잡로얄 세트가 출시되었는데요. 이번 세트는 버릴 부위 없이 세트로 그냥 구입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가격도 저렴해요. 앞으로 점점 더 싸질 거예요. 두손 모션 직업들도 만족할 만한 디자인으로 나와졌습니다. 어울리는 성형 추천입니다. 아무래도 귀여운 코디다 보니 동글동글하거나 귀여운 얼굴이 잘 어울립니다. 어울리는 모자인데요. 음, 꽃이 앉은 나비와 햇살 여우 모자 이렇게 두 가지를 강추드립니다. 어울리는 옷 추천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벤트로 받았던 옷들이 다 잘 어울리는 편이라서 적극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어울리는 풀코디 추천인데요. 버섯의 노래라는 망토에 주황버섯이 있어서 주황버섯 룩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온바!